네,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새벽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이 일곱 시 구 분 또 십 분이네요. 그러니까 대충 하면은 한 시간 그 한 오 분 남짓 말이죠. 한 시간 오 분 정도 늦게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글밭은 말이죠. 어, 읽었는데, 예, 녹음을 하느라고 여러 번 반복하느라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아무튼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새벽에 읽은 글밭을, 에, 들려드리고 또 들려드린 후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그 읽은 글밭의 제목은요, 여사의 웃기는 나날이라는 제목입니다. 좀 제목이 좀 이상하죠? 여사의 웃기는 나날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그러면 준비한 것을 먼저 들리도록, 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동녘, 글밭, 여사의 웃기는 나날.
우리들은 일상에서 흔히 남의 부인을 높여 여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보통 결혼한 여자를 높여서 이르는 말이지요. 또한 사회적으로 널리 알려진 이름 있는 여자를 높여 주로 성씨 다음에 붙여서 쓰곤 합니다. 그러니까 김 여사 또는 김 여사께서는 이라며 말을 이어갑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부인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이 또한 보통 높여서 무슨 여사라고 부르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여사라는 말을 붙여 높여서 부르고 싶지 않은 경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하는 짓을 보면 높여 부르기보다는 낮춰 부르고 싶을 정도이기에 빠지게 되는 고민이죠. 그래서 생각해 낸 것이 대통령의 부인이라 그냥 줄여 영부인이라고 쓰면 좋을 듯 싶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그런데 이렇게 쓰면 이 또한 자신을 특별히 높이지 않았다고 하여 고소를 할지도 모를 일이긴 합니다. 아마도 많은 님들은 그래도 혹시 몰라 아예 시비에 휘말리고 싶지 않은 생각에서 내키지는 않지만 여사라는 말을 끝에 꼭 붙여 쓰는가 봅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도 가엾은 우리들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하는 짓이 어떻게든 트집을 잡아 고소를 하여 이리저리 끌려가게 만들어 사람의 진을 다 빼놓을 정도로 막가파식이라 아예 조금 높여주는 척하고 셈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여사를 붙여 쓰는 것으로 여겨질 정도니까요. 따라서 이런 저런 점을 감안하여 뭔가 좋은 말이 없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온갖 나쁜 짓을 다 하는 사람을 높이는 일에 우리들은 우리들의 디엔에이는 아무래도 머뭇거리며 주저하게 되니까요. 오늘 이렇게 이런 웃기는 소재로 글밭을 일구는 것은 우리 한겨레 무지런히 백성들의 특성상 거기에 아주 딱 맞는 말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각설이 타령으로 여겨지는 무예가를 불러 요석공주를 맞아들여 설총을 낳은 원효의 이야기에서 서동요를 지어 불러 선화공주를 아내로 맞이할 정도의 백제 무왕 이야기에서 그 낌새를 엿보았기 때문이지요. 촌철 살인의 낱말을 가슴에서 꺼내 놓을 것으로 여겨지니까요. 촌철 살인이라는 말에 소설가 이외수가 떠오르네요. 언젠가 내가 졌다라는 말을 뱉은 이외수가요. 졌다고 뱉은 말은 진 것이 아니라 이미 이겨놓은 것으로 여기고 하는 말일 테지요. 이 어찌 먼저 가신 이외수만이겠습니까? 우리 무지렁이 백성들이 거의 다 그럴 테지요. 그런데 떠오르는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삼백만 원 간다는 디올 가방 선물에 빗대어 삼백만 원치 엿을 선물해도 되냐고 국민 권익위에 질문을 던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요. 그 국민권익위원회를 국민권익위원회로 바꿔 부르는 일도 벌어지는 마당에 우연하게도 본 김개년입니다. 어찌하여 바로 이 즈음에 장래 희망이 한량인 김개년의 블로그가 눈에 들어오는지 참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 장래의 희망이 한량이라고 소개한 님에게서 뭔가 번뜩 스치는 것이 있습니다. 젊은 김개년님께 고맙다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되뇌어 봅니다. 김개년을요. 이런 오늘도 고마움으로 김개년의 그날을 그려봅니다. 정말 고마워요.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새벽에 읽은 글밭을 들려드렸습니다. 이제 늘 하던 대로 글밭을 따라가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첫 화면을 가져올게요. 네, 첫 화면이 네, 나왔네요. 네, 제목은 말씀드린 대로 여사의 웃기는 나날이라는 제목을 네, 잡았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우리들은 일상에서 흔히 남의 부인을 높여 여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보통 결혼한 여자를 높여서 이르는 말이죠. 또한 사회적으로 널리 알려진 이름 있는 여자를 높여 주로 성씨 다음에 붙여서 쓰곤 합니다. 그러니까 김 여사 또는 김 여사께서는 이라며 말을 이어갑니다. 네, 우리 말에는 그 서양 그 말과는 다르게 말이죠. 상대를 높여서 부르는 높임말이 아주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높임말과 보통말, 그 다음에 조금 그런 그 어, 어린 사람에게 쓰는 말, 이렇게 세 가지로 뭐 이렇게 따지면은 뭐 이렇게 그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 쓰지만은 어떤 경우 상대를 존중해야 할 때는 반드시 높임말을 써서 그분의 그 인격을 존중하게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우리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이에요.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의 부인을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이 또한 보통 높여서 무슨 여사라고 부르면 되겠죠. 그런데 그렇게 여사라는 말을 붙여 높여서 부르고 싶지 않은 경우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하는 짓을 보면 높여 부르기보다는 낮추어 부르고 싶을 정도이게 빠지게 되는 고민이죠. 네, 우리 일상생활에 이런 게 많잖아요. 지금의 에, 그 대통령의 부인인 김건희에 대해서 사실 그 여사라고 부르고 싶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높여 부르기보다는 말이에요. 오히려 낮춰 부르고 싶은 <laughs> 그런 마당에 말이죠. 이 부인이라고 부르고 싶지는 않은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너무 많을 거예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낸 것이 대통령의 부인이라 그냥 줄여 영부인이라고 쓰면 좋을 듯 싶습니다. 괜찮지 않나요? 네, 뭐 괜찮을 것 무난한 것 같아요. 대통령의 부인이니까 줄여서 말이죠. 령부인, 대통령, 령의 부인, 영부인 이렇게 두음 법칙에서 이제 우리는 영부인이라고 안 하잖아요. 영부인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쓰면 이 또한 자신을 특별히 높이지 않았다고 하여 고소를 할지도 모를 일이긴 합니다. <laughs> 워낙 고소를 잘하는 정권이니까 하찮은 것까지도 다 걸고 넘어진다. 그래서 이런 말을 가져온 것입니다. 아마도 많은 님들은 그래도 혹시 몰라 아예 시비에 휘말리고 싶지 않은 생각에서 내키지는 않지만 여사라는 말을 끝에 꼭 붙여 쓰는가 봅니다. 가만히 한번 살펴봐요. 이 공식적인 행사에서 김건희를 지칭하는, 김건희를 가리켜서 꼭 끝에 여사라는 말을 붙였어요. 김여사라고 이렇게 붙였습니다. 아주 그 듣기 거북합니다. 사실 굉장히 그 듣기가 거북해요. 여사를 붙이는 게 오히려 듣기 거북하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렇게도 가엾은 우리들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하는 짓이 어떻든 어떻게든 그 집을 잡아 고소를 하여 이리저리 끌려가게 만들어 사람의 진을 다 빼놓을 정도로 막가파식이라 아예 조금 높여 주는 척하고 그런 셈치고 말이에요. 울며 겨자 먹기로 여사를 붙여 쓰는 것으로 여겨질 정도니까요. 그렇습니다. 정말 그 <laughs> 울며 겨자 먹기로 우리는 여사를 붙이고 있는 게 아닌가요? 그래서 좀 높여주는 척하고 말이에요. 또 그런 셈치고 이렇게 우리는 여사를 붙이는, 이 공식적으로 어, 김건희를 가리킬 때 어, 꼭 그 김여사라고 여사를 꼭 붙인단 말이에요. 아마 이런, 이런 생각에서 붙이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따라서 이런저런 점을 감안하여 뭔가 좋은 말이 없을까를 고민하게 됩니다. 온갖 나쁜 짓을 다 하는 사람을 높이는 일에 우리들은, 우리들의 디엔에이는 아무래도 머뭇거리며 주저하게 되니까요. 실제 우리 마음이 싫단 말이죠. 여사라고 부르기 싫어요. 그런데도 여사라고 불러야 하는 이러한 현실, 이상한 이러한 현실을 우리들은 용납을 하나요? 용납할 수 없어요. 우리들의 그 디엔에이가 이런 것을 거부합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런 웃기는 소재로 글밭을 일구는 것은 우리 한겨레 무지렁이 백성들의 특성상 거기에 아주 딱 맞는 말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나라, 우리 사, 우리나라 사람들은 말이죠. 너무 머리가 좋아요. 어떻게 그렇게 <laughs> 말이죠. 어, 잘 이렇게 비틀어서 어, 그것을 풍자하고 익살로 이렇게 맞이하고 말이에요. 그런 것을 실제로 해내는 우리 민족이에요. 우리 한겨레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가져왔어요. 아주 딱 맞는 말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져요. 여사라고 쓰기 싫기 때문에 말이죠. 충분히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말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넘어가 볼게요. 오늘날 각설이 타령이므로, 타령으로, 다시요. 오늘날 각설이 타령으로 여겨지는 무예가를 불러 여섯 공주를 맞아들여 홀총을 낳은 원효의 이야기에서 서동요를 지어 불러 선화공주를 아내로 맞이할 정도의 백제 무왕의 이야기에서 그 낌새를 엿보았기 때문이지요. 정말 머리가 좋아요. 이러한 그 무예가나 또 이러한 그 서동요를 지어서 부른 것은 물론 그 주인공은 말이죠. 어, 원효라거나 그다음에 그 무왕이라거나 그런 분들이지만은 이런 것들을 널리 불러온 사람들은 우리 백성들이에요. 민중들이란 말이에요. 민중들이 따라서 무예가를 불렀단 말이에요. 민중들이 따라서 <laughs> 이렇게 서동요를 불렀어요. 그런 우리 백성들이라는 말이죠. 아주 머리가 좋아요. 촌철살인의 낱말을 가슴에서 꺼내놓을 것으로 여겨지니까요. 네. 정말 그, 어, 여기 촌철살인, 살인이라는 것은, 촌이라는 것은 작은 것을 뜻하는데, 철, 작은 철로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작은 철조각으로 말이죠. 그런 철조각, 작은 철조각으로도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그 아주 그 날카로운 그런 말, 그런 낱말을 우리들의 가슴에서, 우리들의 머리에서 꺼내 놓을 수 있는 우리 백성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다음 화면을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세 번째 화면입니다.
넘어가 볼게요. 촌철살인이라는 말에 소설가 이외수가 떠오르네요. 언젠가 내가 졌다라는 말을 뱉은 이외수가요. 졌다고 뱉은 말은 진 것이 아니라 이미 이겨 놓은 것으로 여기고 하는 말일 테지요. 이 어찌 먼저 가신 이외수만이겠습니까? 우리 무지렁이 백성들이 거의 다 그럴 테지요. 네, 이 말이 생각나네요. 언젠가 그 이외수님이 그 페이스북인가 거기에서 하도 이 윤석열 정권이 하는 짓이 정말 어짠, 정말 도저히 이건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 없잖아요. 도무지 이거 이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외수는 그래 내가 졌다 이런 말을 그 페이스북에다 남긴 것을 제가 보았어요. <laughs> 그래서 저도 공감했죠. 야, 그래 졌다. 우리가 보통 이 내가 졌다라는 말은 말이죠. 내가 져서 졌다라는 <laughs> 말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하도 가짜여서 하는 짓이. 네, 그랬을 때 우리가 쓰는 말이잖아요. 그래 그래 그래. 알았어. 내가 졌다 야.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외수가 그 뱉은 말은 이외수만의 말이 아니라 우리 보통 우리 일반 백성들이 누구나 다 쓰는 말이잖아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런데 떠오르는 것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삼백만 원 간다는 디올 가방 선물에 빗대어 삼백만 원어치의 엿을 선물해도 되냐고 국민권익위에 질문을 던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요. 그 국민권익위원회에서 말이죠. 얼마 전에 그 삼백만 원짜리 그, 그 디올 가방을 선물하는 것은 어떤 무슨 뭐 이권을 개입하려고 선물한 것이 아니라고 해서 별 죄가 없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아주 판단을 내려버렸어요. 바로 언제입니까, 그게? 외국으로, 저기 중앙아시아로 이제 해외 순방으로 가는 그 직전에 말이죠. 그런 결정을 내려버렸단 말이에요. 국민권익위원회에서 그런 결정을 내려버렸어요. 근데 그게 사실, 사실 그게 어처구니 없는 결정이 아닙니까? 공직자, 더더구나 대통령 부인이 삼백만 원 가는 말이죠. 그런 그, 어? 고가의 그러한 그 선물을 받는다는 것은 말이죠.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생긴 말이 뭐냐? 그래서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그 국민권익위원회를 그래서 생긴 그 뭐라고 부르려고 하나? 국민건희위원회로 바꿔 부르는 일도 벌어지는 마당에 우연하게 본 김개년입니다. 그래서 우리 백성들은 가만히 있을 백성들이 아니죠. 야, 야, 그게 말이 되는 소리냐. 그런 국민권익위원회, 야, 웃긴다. 어? 국민권익위원회가 아니라 국민건희위원회로 바꿔 불러야 할 정도라고 말이지. 이렇게 비아냥거렸단 말이에요. 얼마나 우리 국민들은 멋진 국민들이에요. 정말 참 어? 대단한 국민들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으로 바꿔 부를 정도로 그런 그 어, 회자될 정도란 말이에요. 그런 마당에 우연하게 제가 그 인터넷에서 말이죠. 김개년이라는 그런 사람의 블로그를 보게 되었어요. 이름이 뭐 김개년 그럴 수가 있죠. 예전에 그렇게 이름을, 예전 분들이 이름을 지을 때는 한자로 말이죠. 이제 그렇게 뭐 천한 이름을 지어야지 오래 살, 살게 된다고 말이죠. 그러니까 오래 살기를 바라면서 천한 이름을 짓는 그런 경우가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김 뭐 개똥이라거나 뭐 개년이라거나 언년이라거나 이런 그 별의별 그 천한 이름을 짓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지어진 이름일 테죠. 어, 인터넷상, 인터넷에서 우연하게 김개년의 그 블로그를 보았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어찌하여 바로 이즈음에 장래의 희망이, 장래의 희망이 한량인 김개년의 블로그가 눈에 들어오는지. 그래서 이 대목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떠오르는 것이 이것만이 아닙니다. 삼백만 원 간다는 디올 가방 선물에 빗대어 삼백만 원치 엿을 선물해도 되냐고 국민권익위에 질문을 던지는 일이 벌어졌으니까요. 그, 그래서 이상한 결정을 내린 국민권익위원회를 국민권익위원회로 바꿔 부르는 일도 벌어지는 마당에 우연하게도 본 김개년입니다. 어찌하여 바로 이즈음에 장래희망이 한량인 김개년의 블로그가 눈에 들어오는지.
그랬습니다. 네, 넘어가 볼게요. 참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 장래의 희망이 한량이라고 소개한 님에게서 뭔가 번뜩 스치는 것이 있습니다. 젊은 김배년님께 고맙다는 생각이 들 정도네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되뇌어 봅니다. 김배년을 이런 오늘 또 고마움으로 김배년의 그날을 그려봅니다. 정말 그날을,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그날을 그려보게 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요. 이제 글밭을 따라가면서 그 짧게 그 이야기를 이제 마쳤습니다. 짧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마치고 어, 끝낼 준비되죠. 방송은 어떻게 되었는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특별한 것은 없네요. 그래서요, 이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새벽 이 방송을 혹시라도 나중에 보시게 되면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을 눌러서 힘을 이렇게 실어 주셨으면은 참으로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구독자가 일백팔십오 분이에요. 이 구독해 주신 일백팔십오 분의 구독자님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그 구독은 관심이잖아요. 예, 그렇게 관심을 받으면은 힘이 나기 때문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쳐야 되겠네요. 네. 끝을 날리는 음악, 네, 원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 글밭 중심의 동녘이야기 새벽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방송까지 안녕히 계세요. 늘 고마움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송을 끌게요. 정말 고맙습니다.